님을 보러 왔어요. 아, 그래요?
아, 너를 보고 있다니.
포천강재님 보러 왔다고요?
오셨네.
뭐? 저, 저 여기 저 블랙 한, 한 사람 줄 분이 있는데 칠뜨가? 어, 나한테 그런 것 같은데?
칠도가?
저, 어, 발바리님, 발바리님?
<laughs> 아니요, 다 딸딸이에요.
어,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. <laughs>
자, 우리 또 저 어, 자, 윤미 이리 와봐. 어, 자, 또 저 멀리 경주에서 예, 비행기 안 타고 기차 안 타고 그냥 예, 승용차로 왔어요.
어, 어, 유미님 반가워요. 음, 반가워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
우리 자, 윤미 이리 이리줬어. 어, 자, 차렷 인사.
안녕하십니까, 경주김윤미라예. 반갑습니다.
귀여워.
그거 한번 할까 우리 다 같이?
뭐요?
응? 니 딸딸이 내 딸딸이.
예, 안 보여. 어, 다 왔어요.
<laughs>
님과 함께.
음.
예, 그거 재밌겠다.
그죠?
예.
자, 다들 준비되십니까?
자, 그래 보조강님 오세요 빨리.
호주방님 이리 오세요, 빨리.
자,
자, 다 같이 슬리퍼.
네 딸딸이 여기 왔대,
자, 우리 한번 네.
응?
딸딸이.
자, 슬리퍼.
딸딸이 왔대.
자, 우리 여러분들 그죠?
여기 있습니다.
연습해 볼게요. 어, 저 푸른 초원 위에 빨리 하세요.
니 딸딸이 내 딸딸이 뭐하고
그림 같은 집을 짓고.
내 고무신 내 고무신 니 고무신 내 고무신 갔다. 우 헤이 가자
자, 그러면 하고
가자 헤이 점프
이게 뭐예요 이거?
다시 자, 어색해 이거. 자, 우리 김윤미 경주에 사는 니가 여러분들 니 딸딸이 내 딸딸이 니 딸딸이 내 딸딸이
니 고무신 내 고무신 가자. 저 푸른 초원 위에
니 딸딸이 내 딸딸이
그림 같은 집을 짓고
딸딸이 내 딸딸이
사랑하는 우리 님과 우 한 백년 살고 싶어.
으. 자, 가자.
봄이면 씨앗 뿌려
딸딸이 내 딸딸이
여름이면 꽃이 피네
딸딸이 내 딸딸이
가을이면 풍년되어 우
겨울이면 행복하네.
가자.
자, 같이 불러요.
멋쟁이는 풍뎅이는 시대지만 유행 따라 사는 것도 제멋이지만 반딧불 조각짓고 님과 함께면 나는 좋아 나는 좋아 님과 함께면 우 님과 함께 같이 산다면
Come on! 저 푸른 초원 위에
니 딸딸이 내 딸딸이
그림 같은 집을 짓고
그림 같은 집을
내 딸딸이.
사랑하는 우리님과 한 백년 살고 싶어.
우 한 백년 살고 헤이 우
예, 이거는 내 딸딸이, 요거는 네 딸딸이 해서 이 노래는 네, 남진의 님과함께 네 딸딸이 내 딸딸이었습니다, 여러분들.
니 딸딸이 내 딸딸이 아니 고무신 내
자, 지랄하고 자빠졌네.
멋쟁이 높은 빌딩은 시계지만 유행 따라 사는 것도 제멋이지만 반대편 초가집도 님과 함께면 나는 좋아 나는 좋아 님과 함께면
헤이! 님과 함께 같이 산다면. 자, 에브리바디!
저 푸른 초원 위에
니 딸딸이 내 딸딸이
그림 같은 집을 짓고
니 딸딸이 내 딸딸이
사랑하는 꿈인가.
한 백 년 살고 싶어.
대박이다.
진짜.
아이고.